안녕하세요. 저는 뷰티 크리에이터, 뷰티를 담당하고 있는 김기수라고 합니다.
잡탕, 네. 잡탕 짬뽕 채널, 네, 좋아서 하는 채널의 운영자 강유미입니다.
두 분하고 견줄 바는 안 되는데 그냥 뭐 게임에서 게이머로서 활동하고 있는 네, 김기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티비를 통해서 항상 뭐 우-, 웃기는 강유미 이런 단편적인 모습만 보여드리다가 이렇게 뭐 그냥 먹방도 하고 그냥 소소하게 반려견이랑 놀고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다 보니까 약간 사람 강유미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호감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구독자라는 형태로 이렇게 저를 좀 든든하게 뭔가 이렇게 응원해주는 어떤 기운이 느껴진달까요?
그리고 저는 이제 YouTube를 하면서 좋은 점이 이제 해외에 계신 분들하고도 많이 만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이제 새벽까지 방송하는 이유가 여기는 이제 새벽이지만 거기는 이제 아침이에요. 그래서 저 지금 일어났어요 이러면 끌 수가 없어서 어, 좀 그래서 좀 오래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자유로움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해도 재밌겠다, 저거 해도 재밌겠다, 이거 하면 정말 재밌겠다.
연예인분들이 YouTube에 대해 시도, 시도하시는 분들이 아, 여긴 다른 세계구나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음.
개인적인 관심사 위주의 콘텐츠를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되게 소소하게 그냥 뭐, 어?
음.
마라불닭볶음면 어떤 맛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 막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보고 뭐 뿌염을 하고 싶은데 셀프 뿌염 어떻게 하는 거지? 해가지고 그런 방법을 알기 위해서 정보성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개인적인 좀 더 소소한 관심사에 부합하는 콘텐츠가 좀 더 많은 반응을 얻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제스처도 달라지고 또 말투도 달라지고 다 달라지잖아요. 제가 모르는 나의 어떤 모습을 자꾸 발견하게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매력들을 더 많이 보여줄 수 있어서 사람들이 더 편안하게 볼 수 있고 또 내가 얘기를 안 해도 내 매력을 찾아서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난 그게 더 많이 달라진 점? 그리고 요즘 되게 매일매일이 페스티벌처럼 살고 있어요. 유튜브 덕분에.